시청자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얼마나 걸어보셨나요? 걷기 운동 같은 유산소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천보를 걸을 때 발이 견뎌야 하는 부담은 약 칠백 톤의 무게를 견뎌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발이 받는 충격이 크다는 말인데요. 발이 아파도 대부분 많이 걸어서 그렇거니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생각은 건강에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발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발 건강이 주목받는 시기인데요. 발아치를 자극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발바닥의 충격을 완화해주는 기술인 터널 공법을 국내 중소기업에서 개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재용 기자입니다.
다이어트와 척추 교정, 노약자나 무릎 관절이 불편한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신발이 한 중소기업에서 개발 연구됐습니다. 일반 신발에 비해 충격 흡수율이 무려 서른여섯 배나 높은 놀라운 결과를 이끌어낸 곳은 주식회사 도도워킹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발의 기능은 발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신발은 용도 차원을 떠나 기능을 한차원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보행 시 발아치를 활용하여 바른 자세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발바닥 부분에 통공을 형성시켜 충격 분산 및 척추를 보호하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이 업체의 특허 기술인 터널 공법이 가미된 뒷굽 없는 신발은 보행 시 발목과 무릎, 허리 척추 등에 전달되는 충격을 흡수해 편안한 보행은 물론 보행자의 근력 또한 향상시켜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신발의 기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건강한 사람과 요통 무릎 관절통을 가진 열세 명에게 이 개월 동안 일상생활에 매일 이용하고 허리 모든 부분 및 하체의 모든 근육에 대한 효과를 보기 위해 씨티를 이용해 근육 면적의 증감을 측정했는데요. 측정한 결과 복장근의 횡단 면적이 십일 점 공육 퍼센트 증가하고 배근인 최장근과 장늑근은 십이 퍼센트 증가, 대퇴사두근은 오 점 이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실험 결과를 밝혔습니다. 이 결과는 일본 신발의학지 일본혁화의학회의 논문으로 발표됐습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인체공학적 설계된 뒷굽 없는 신발은 눈으로 보기엔 뒷굽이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없는 뒷굽의 각도가 저굴각도 십오 도, 배굴각도 이십오 도이며 신발의 중심 위치는 전체 길이의 오십이 퍼센트에 위치해 있고 뒷굽 부분은 신체 전체 길이의 삼십오 퍼센트 부위가 잘려져 있어 신발 착용 시 아치를 자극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최근 입소문으로 더 유명해진 운동화 같은 하이힐인 일명 청담동 도도 하이힐도 이 업체의 특허 기술인 터널 공법이 적용됐는데요.
재활의학으로 권위 있는 미국 엔젤로 주립대학과 협업을 해 임상실험을 한 결과를 논문을 통해 미국과 일본, 한국 등에서 여덟 번에 걸쳐 발표하였으며 하이힐로 인한 무지외반증이나 허리 통증 등으로 고통받는 분들께 터널 공법으로 발바닥 충격 완화 및 압축 쏠림을 방지하는 기술로 무지외반증 예방도 가능하다고 개발업체는 전했습니다. 현재 이 업체는 터널 공법을 적용해 하이힐, 신사화, 등산화, 워킹화, 캐주얼화, 캔버스화 등 다양한 라인업을 마치고 수출을 위해 에프디에이 등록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특허TV 헤드라인 뉴스 최재용입니다.